2주 전 수능을 치른 수험생들, 요즘은 3년간의 고등학교 생활을 마무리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는 고3 학생들을 위한 특별한 음악회가 서산의 한 학교에서 마련됐습니다. 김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서산의 한 고등학교 점심시간, 학교 안에서 흥겨운 음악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. 얼마 전 수능 시험을 치른 고3 학생들을 위해 마련된 특별한 음악회. 서산교육지원청 직원들이 드럼과 기타 등 악기부터 노래까지 도맡았습니다.
어떤 실패와 그 어떤 힘든 시간이 이게 살다 보면 그게 또 다 나에게 도움이 됩니다.
수험 생활을 하느라 고생한 학생들을 격려하고 앞으로 꿈을 펼칠 수 있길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전하는 노래들.
지금 상황에서 낙담하지 말고 또 다른 그 비전을 갖고 활동해달라는 의미에서 여기 올 때도 노래 제목을 신호등이라든가 하늘을 날아라든가 조금 이 상황에 맞는 곡들을 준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
고등학교 생활을 마무리하는 학생들에게 잔잔한 울림과 소중한 추억을 선사했습니다.
3년이 긴 것 같았는데 돌려보니까 되게 짧았던 것 같고 뭔가 졸업하려니까 좀 아쉽기도 한데 친구들이랑 오래오래 더 기억할 수 있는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.
서산교육지원청 직원들로 구성된 학교 가는 길 봉사단은 응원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가 학생들에게 힘과 용기를 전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.